사두면 진짜 한 오 년, 십 년은 뽕 뽑을 수 있는, 제가 매장을 가보고 깜짝 놀랐어요. 필이 오지 않습니까? 약간 Parisienne 느낌이 끝났지. 야, 이거 가격값 하는데. 본격적인 이천이십삼 년 봄을 준비하면서 지갑 열 대기를 하고 있는 디자이너 브랜드들을 공유드려보려고 합니다. 모던하면서 클래식한 기본 아이템들이 잘 갖춰져 있고, 굳이 따지자면 이제 파리에는 쿨한 언니들이 청바지에다가 약간 박시한 코트 툭 걸쳐 입고 뭔가 휙휙 지나다니는 그런 느낌이랄까? 여기에다가 저는 살짝 중성적인 느낌까지도 함께 들어있는 브랜드들을 소개드릴 거예요. 기본템인데 어느 정도 퀄리티가 있는 아이템들을 원하셨던 해피님들이 눈여겨보시면 좋고요. 꼭 구입하지 않더라도 스타일링을 참고하기 좋은 editorial들이 많으니까 함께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작해볼까요? 가장 최근에 새로운 컬렉션이 오픈된 브랜드 먼저 소개드릴게요. 자, 바로 레이스. 연말 연출을 겨냥한 따뜻한 빛감과 질감의 컬렉션이 새로 오픈을 했습니다. 보시면 굉장히 웨어러블하죠. 사실 레이스의 진수를 맛볼 수 있는 컬렉션은 이십이 에프더블유 컬렉션인데, 이십이 에프더블유 아이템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두면 진짜 한 오 년, 십 년은 뽕 뽑을 수 있는 그런 아이템들이 정말 많았어요. 제품군도 다양하고 색감이 정말 데일리하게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컬러들이 많아서 다른 좀 튀는 아이템들의 베이스가 돼줄 수 있는 아이템들이 특히나 많아요. 에스에스 시즌을 제가 굉장히 기다리고 있거든요. 약간 요거의 맛보기로 한번 살짝 훑어볼게요. 이 컬러감이 확실히 봄이어서 그런지 조금 더 과감해진 느낌이 있고, 이런 sleeveless 니트탑도 특이한데 레이스가 원단 질감을 진짜 잘 선택하는 브랜드거든요. 그래서 이 니트탑의 이 부클 소재 같은 이 질감 너무 예쁘고, 가디건도 비슷한 원단이 쓰인 것 같아요. 이렇게 같이 세트로 입을 수 있는, 어머 그린 너무 예쁜데? 이렇게 뭐 맨투맨이라든지 가볍게 입을 수 있는 후디 집업도 함께 출시가 됐네요. 다음은 메종마레. 제가 매장을 가보고 깜짝 놀랐어요. 한남동에 매장이 되게 크게 있어요. 굉장히 미니멀하고 피팅룸의 그런 구성도 독특하고, 옷들을 실제로 봤을 때 그 질감, 원단의 퀄리티가 어, 야 이거 가격값 하는데? 라고 생각이 들어서 반했던 브랜드인데, 기본적으로 무채색 계열들이 베이스가 되는 그런 브랜드이기 때문에 저처럼 black and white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특히 눈여겨보시면 좋을 만한 브랜드입니다. 그냥 기본템들 딱 컬러별로 구비하기가 좋은 그런 컬렉션도 마련이 되어 있고, 브랜드 이름에서도 느끼셨겠지만 메종마레, 프랑스의 마레지구를 딱 브랜드로 옮겨왔을 때의 그 느낌이랄까? 기본적인 모토는 manish하지만 여성성을 잃지 않는 그런 브랜드 이념을 가지고 있고, 제가 초반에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모던한 파리 언니들, 어, 근데 좀 이제 중성적인 이미지를 함께 가지고 있는 그런 이미지의 브랜드들을 소개해드린다고 했는데, 거기에 메종마레가 진짜 아주 딱이죠. 매장에 가면 은근 쇼피스 같은 아이템들도 많아서 되게 다양한 아이템들을 한 번에 볼 수 있는 브랜드이기도 합니다. 이런 코트에다가 이렇게 딱 입는, 이거 완전 진짜 프랑스 스타일.
끝났지. 개인적으로 이 메인에 있는 이 룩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제가 이거 보고 나서 필 받아가지고 집에 있던 데님 셔츠랑 데님 진 꺼내가지고 바로 입었거든요. 자, 그리고 세 번째 브랜드입니다. 바로 인사일런스 우먼. 인사일런스 우먼은 인사일런스라는 menswear에서 이제 women's 라인이 따로 나왔다라고 봐주시면 되는데요. 특히나 제가 그 원했던 중성적인 느낌들을 많이 담고 있는 브랜드예요. 컬러와 패턴이 굉장히 절제된 느낌의 브랜드이기도 하고요. mens와 women's 중에 이제 같은 원단을 사용한 아이템들도 있거든요. 요건 men's 제품이고 women's에 가면 좀 블루종 타입의 크롭 자켓으로 같은 원단의 아이템인데 완전히 패턴을 다르게 해서 발매가 되는 이런 느낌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너무 똑같지 않은 similar로 연출할 때 아주 좋은 브랜드다. 기본적으로 이 실루엣들이 오버사이즈 핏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다양한 체형을 커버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는 브랜드입니다. 근데 제가 인사일런스 우먼 제품들을 구매를 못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생각보다 솔드 아웃이 많이 돼 있어요. 더블유 컨셉으로 보면 솔드 아웃 된 걸 훨씬 더 잘 체크할 수가 있거든요. 지금 보시면 거의 절반 이상이 지금 솔드 아웃이죠. 그래서 온라인으로 사기가 어려운데 대신 이 인사일런스 우먼이 매장이 꽤나 많습니다. 그리고 이 로고도 그렇고 전체적인 이 사이트의 느낌들도 그렇고 보시면 무채색 위주의 코디들이 많아요. 굉장히 뉴트럴한 톤들이 많고 컬러나 원단, 약간 실루엣들로 좀 승부를 보는 브랜드라고 보시면 돼요. 액세서리도 하나 없이 이렇게 깔끔하게 입었는데 예뻐요. 그리고 다음은 시엔느입니다. 시엔느 역시도 이름에서도 약간 필이 오지 않습니까? 약간 Parisienne 느낌이 메종마레처럼 한남동에서 쇼룸을 만나볼 수 있는 곳 중에 하나입니다. 시엔느라는 뜻이 프랑스어로 그녀의 것이라는 뜻이래요. 에프더블유 같은 경우에는 좀 따뜻한 느낌들이 강하죠. 그리고 캐주얼한 아이템들도 굉장히 많이 믹스가 되어 있고 제가 이 룩북 보고도 좀 스타일링하는데 참고를 굉장히 많이 했었었거든요. 아, 컬러를 이렇게 조합해서 입으면 되겠구나, 아이템을 이렇게 조합하면 예쁘구나 하는 걸 좀 한눈에 볼 수 있게 깔끔한 룩북으로 마련이 되어 있어서 특히나 소개를 드리고 싶었던 브랜드고, 여성스러운 아이템들이 분명히 있거든요. 근데 이런 코트라든지 박시한 자켓이라든지 이런 니트탑 조합은 menswear에서 많이 볼 수 있는 조합이에요. 그리고 베스트 입는 것도 그렇고 여기 매치한 스니커즈나 로퍼들도 굉장히 manish합니다. 기본 라인이나 액세서리는 manish한데 좀 포근한 느낌의 컬러를 사용한다든지 아니면 스커트를 가끔 매치를 한다든지 그런 느낌이에요. 아, 그리고 이 패딩백이 굉장히 대박이 났던 브랜드입니다. 제이거가 최근에 냈다가 다시 솔드 아웃이 됐나봐요. 액세서리까지도 잘 구비가 되어 있고요. 시엔느 같은 경우에는 컬러는 꽤나 다채롭게 좀 사용이 되는 편이에요. 근데 특유의 톤들이 있어. 이렇게 채도가 높은 민트 컬러의 가디건이지만 이 채도가 백 퍼센트로 가지 않은 느낌? 그래서 채도 있는 아이템들을 매칭을 하고 싶은데 너무 팝한 느낌보다는 좀 뮤트한 톤으로 가져가고 싶다 하실 때 이 시엔느의 컬러 팔레트 그리고 이런 스타일링 방법들, 아이템들을 참고하시면 좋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부츠 넣어 입는 룩들을 좋아하는데 시엔느가 이번에 부츠 룩들을 굉장히 많이 선보였어요. 그래서 미들 부츠를 좀 잘 활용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특히나 참고하시면 좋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은 아모멘토 갑니다. 아모멘토는 사실 편집샵에 가까운 느낌의 브랜드기는 한데 자체 브랜드들도 굉장히 이슈가 되고 있고, 제가 해외 편집샵에서 이 아모멘토를 보고 굉장히 많이 놀랬었어요. 생각보다 많은 편집샵에 아모멘토가 입점이 되어 있어가지고 제가 어 이거 예쁘다 어디 거지 하고 딱 봤는데 아모멘토 건 거예요. 어 이거 한국 브랜드잖아 하고 안 샀던 기억이 있거든요. 역시나 오프라인 스토어가 있어요. 서촌에도 있고 신세계 강남에도 있는데 실제로 오프라인 매장에 가시면 편집샵의 성향이 조금 더 강한 느낌이긴 하지만 사이트에 들어와서 women's 이렇게 딱 클릭해 보시면 이게 전부 다 아모멘토의 룩들이거든요. 이 아이템들이 딱 보자마자 아, 굉장히 미니멀하다 라는 느낌이 확 와요. 브랜드 매장 느낌도 그렇고 이런 라벨도 그렇고 무채색으로 이루어져 있거든요. 이 아모멘토 같은 경우에는 실루엣이 조금 독특하지 사실상 기본템에 가까운 느낌이라서 딱 기본으로 입기 좋은 그런 느낌들이 있습니다. 이런 니트 가디건 사실 완전 기본템이잖아요. 이런 크롭 재킷도 그렇고 완기본. 레이어링 방법이 조금 독특하다는 거, 그리고 실루엣이 꽤나 manish하고 살짝 좀 아방가르드한 느낌들도 있어요. 그래서 일본의 편집샵에 좀 많이 있었나? 남자 여자 공용으로 입을 수 있는 아이템들도 많고요. 이게 에프더블유 룩북인데 상당히 웰메이드로 좀 신경을 써서 만들었다라는 느낌이 납니다. 영상에서 이제 약간 돈 냄새 난다 <laughs> 그렇게 표현할 수 있는데 여기 입고 나온 모든 옷들이 아모멘토의 옷입니다. 이게 스타일링 방법들도 참고하기가 진짜 좋아요. 자, 그리고 마지막 브랜드는 분더캄머입니다. 분더캄머 같은 경우에는 서울 패션위크 컬렉션도 진행하는 브랜드고요. 진짜 제가 예전에 두타에서 이제 신진 디자이너들을 발굴하는 서포터즈를 한 적이 있어요. 그때부터 알고 있었던 브랜드이기도 합니다. 최근에 좀 특이할 만한 행보라고 한다면 이큐엘에서 디자이너 서바이벌 프로그램을 진행한 적이 있어요. 거기에 최종 우승을 분더캄머가 했었거든요. Next Level Exclusive 이렇게 돼 있는 친구들이 넥스트 레벨에서 선보였던 아이템들이고, 이번에 이렇게 고리를 사용한 아이템들이 많았거든요. 이런 버클 제품이라든지 최근에는 액세서리군도 굉장히 많이 발매가 됐는데 요요요요요 버클 베레모 요런 거 요런 거 너무 예쁘죠? 이 장식이 똑같이 가방에도 붙어 있어요. 이런 아이템들을 세트로 할 수 있다라는 게 굉장한 메리트고, 한 컬렉션에 동일한 디테일들이 반복된다는 거, 요런 좀 통일된 부분들이 저는 참 마음에 들었습니다. 진짜 오래전부터 활동한 브랜드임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텐션을 계속 유지하고 있는 아주 멋진 브랜드이기도 하죠. 분더캄머를 보시면 완전 박시하거나 완전 manish한 라인이라기보다는 살짝 몸의 라인을 살린 아이템들이 많아요. 오히려 또 슬림 핏을 좋아하시는 분들께도 어필이 될 수 있을 만한 그런 브랜드입니다. 근데 컬렉션을 여기 지금 보니까 컬렉션에는 지금 에스에스 이십삼이 있네요. 오, 확실히 몸의 라인이 좀 더 돋보이는 얇은 원단들을 활용한 그런 아이템들이 많이 보이고 컬러 팔레트가 확실히 봄스러운 컬러들이 많아졌고 컬러감이 엄청 쨍한 아이템도 있네요. 저건 이제 에프더블유 아이템들이랑 같이 믹스해서 쓰기도 좋겠네요. 왜냐면 같은 버클을 사용했으니까. 올해 제가 메인으로 가져가려고 하는 이런 느낌들을 브랜드로 함께 공유를 드려봤는데요. 모쪼록 우리 해피님들의 마음에도 들었으면 좋겠고 영상 유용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그럼 우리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